안녕하십니까 여러분, 브로로입니다. 방송을 끄고 게임을 하다 정치를 먹어 3일 영정을 당했어요. 정말 슬픕니다. 언어폭력 행위, 게임 이용 제한 3일, 뭐 그 전에 이미 10회 채팅 제한과 25회 채팅 제한을 먹었기 때문에 아무렇지 않게 생각했는데, 세 번째는 3일 제한이라는 큰 시련이 다가왔네요. 채팅 내용을 보겠습니다. 우리 팀 서포터가 너무 뭐라고 하길래 나는 갱을 5번을 당했다. 우리 팀 정글러가 너무 갱을 안 해준다. 난 정말 견딜 만큼 견뎠고 top 솔로로서 맞을 만큼 맞았다. 그랬더니 네가 top 힘든 것 같으니까 우리 봇이 좀 흥해서 케어해줄게, 아니 swap해줄게, 도와줄게 하고 바꿨어요. 근데 top에서도 킬이 났습니다. 봇 듀오가 죽어버린 거죠. 그래서 내가 그냥 내가 top 갈게. 어차피 얻어맞은 거 내가 끝까지 얻어맞겠다 했는데 이게 또 징징댄다고, 얘네들도 당해가지고 내가 이렇게 당했다고 얘기해줬는데 이게 또 징징댄다고 알리스타가 지랄을 했어요. 그래서 너무 발끈하길래 그냥 지랄이란 말을 했는데 거기서 제재가 된 것 같고요. 약간 이건 좀 심했네요. 사죄드립니다. 아무튼 이렇게 해서 정지 먹었어요. 3일 동안. 앞으로 lol을 하면서 최대한 채팅을 치지 않겠습니다. 욕도 안하고 정말 라이엇이 사람이 다시 한번 생각해주게 하는 정말 좋은 곳인 것 같습니다. 약간 억울합니다, 사실. 아무튼 현재 근황, 저의 근황이 이렇다는 거 여러분들께 알려주고 싶었습니다. 3일 정지 먹었어요. 아, 결국 그 판이 어떻게 됐냐? 그 판. 이 판입니다.
아무것도 못했어요. 피해량 6400. 하지만 우리 보통 그렇게 잘하진 않았다는 거. 나만 못 큰 게 아니라 정글도 개 못했고, 문제는 미드 이 자식이 이 10분 동안 10death를 하는 바람에 이 미드 똥이 계속 top으로 올라오는데 난 최대한 적게 죽었다. 얘네 너무 막 다 흥해가지고 나 너무 힘들었는데 욕을 얘가 먹어야 되는데 내가 다 먹었다는 점. 정말 정치 제대로 당했습니다. 많이 힘들었어요. 아무튼 여러분 다음에 봐요.